영생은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나요? 이 땅에 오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죄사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죄로 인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모든 인류에게 죄사함과 영생을 주시기 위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천국 복음을 가르치고 전파하셨으며 믿는 자들의 영혼육을 치유하시고 죄사함을 주사 하나님의 자녀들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죽었던 나사로 등 죽은 자들을 살려주셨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후 약속대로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으로 신자들 안에 오셔서 신자들과 영원토록 함께 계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신 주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공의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와 허물을 참회하면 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대속제물 되셔서 흘리신 영원한 언약의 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함받습니다. 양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여러분을 온전케 하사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산소망이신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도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계시다면 모시어드려 믿고 구원받으셔서 영광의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가 되시고 영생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창조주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까운 신실한 교회에 나가셔서 영생의 길을 잘 안내받으시며 힘차게 달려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짧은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